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아, 오늘도 그 공부거리 꽃이 있어서 좀 소개를 시켜드려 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우선 이 두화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청수테로만 덮어서 키운 거고요. 어, 조기 차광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위탁받은 거고요. 어, 처음에 위탁받은 상태에서 그때 소개를 못 시켜드리고 제가 나름대로 그 저온 처리하고 뭐하고 한다면서 이렇게 이제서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요. 어, 두화는 확실하게 맞죠? 두화는 맞습니다. 어, 요런 난석이, 요런 난석이 소립이니까, 어, 콩보다 조금 더 커요. 근데 문제는 이게 느낌이 이상해요. 뭐가 이상하냐면요. 그냥 뭐 두화려니 하고 먼저 위탁자께서도 그렇게 보셨으니까 뭐 달리 저기 할 건 아닌데, 오늘 그 이거 촬영을 하려고 이 수태를 벗기다 보니까 그 무언가 색 느낌이 있어요. 확실하진 않은데요. 무슨 색인지 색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아직 확실하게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가 곤란한데 아직 완전히 개화한 것도 아니고요. 두화는 맞아요. 어, 잎도 뭐 두화변이라고 아주 썩 좋은 두화변하긴 하긴 뭐한데 잎도 그리 길지 않고 뭐 요런 잎은 입엽이고요. 어, 나름대로 잘 키우면 잎 자태하며 꽃이, 어, 참 좋을 것 같은데 저거 색도 아닌가요? 조금 더 두고 보면은, 근데 이게 수태로만 덮었으니까 알 수가 없는데 약간 무슨 감 비슷하게, 그러니까 느낌이 색상이 있는 거 아닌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아, 이게 참 처음부터 제가 관리를 했으면 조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약간 있는 듯도 보이시지 않으세요? 나중에 피어지면서 좀 후발로 들어올래나? 모르겠어요. 이제 지금 현상 그런 상태고요. 음, 다음에는 이 투구화 원상으로 놓고요. 지금 두 배입니다. 이렇게 놓고서 펜머를 그려서 투구화입니다. 투구화. 아, 근데 이 투구가 <laughs> 조금 요새 기화가 인기가 없어요. 아마 이 아이도 화형이 뭐 썩 좋다고 하기는 어렵죠. 근데 또 그런 대로 봐줄만 해요. 아, 참. 입이 아깝다, 입이. 입이 아까워요. 이 후육질의 입에, 아이고. 근데 옛날에 그, 한때 그 기화가 그 인기가 되게 좋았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. 그때 같으면 이거 꼴값할 난인데, 한 인물 할, 인물 좋다고 뭐 할 건데, 지금은 요 부분이 이제 투가 있긴 있는데, 조금 약해요. 약하고, 어, 야, 이거를 참 아쉽다. 입이 아까워요. 입이 아까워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연이라는 그 명명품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요? 아, 이게 햇빛이 받아서 좀 그러네. 기화 연이라는 겁니다. 희한하게 생겼죠? 근데 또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은근히 좌우 대칭이 맞고, 어, 그런 대로 괜찮은 꽃이에요. 이러면 참 좀 낮게 보이나요? 희한하게 생겼죠, 꽃. 저도 연, 어, 실물로는 처음 봤어요. 실물로는 처음 봤는데, 아, 옛날에 그 중국 상인들이 저 기화를 좋아할 때 같으면 참 꽤 인기 꽤나 있었을 꽃이죠, 그죠? 이것도 역시 그 수태로만 덮어서 이렇게 뭐 저온 처리하면 이렇게 이 정도 나오는 거 뭐. 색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, 아, 이렇게 형태화라고 그럴까? 이제 이런 상태니까 수태로만 관리해도 되는 꽃이네요. 어, 그러고 보니까 오늘 결국 그 세 개 다 그 수태로만 개화시킨 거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, 뭐, 이 연이나 기화 연이나 이 투구화나 뭐 이건 뭐 더, 더 이상 어떤 발전을 기대하거나 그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투구화의 그 저 꽃은 참 이 잎에 비하면 너무 아깝네요. 잎이 아까워, 잎이 아까워. 뭐 할 수 없죠, 뭐. 그런데 이 두화는 참 모르겠어요. 색이 햇빛에 보이는 부분이라 부위를 살살 더듬, 벗으면서 저러는 거라 저게 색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하여간 개화를 시켜봐야 알겠네요. 아, 이제는 이제 그 날씨도 어느 정도 따뜻해지고 창문도 좀 열어주고 바람 좀 쐬어주면서 잘 개화시켜 보겠습니다. 아, 오늘도 모두 모두 신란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